고린도전서 오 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오 장 육 절 말씀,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오 장 십일 절 말씀, 이제 너, 이제 내가 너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분리 이 장의 배경은 유월절 절기입니다. 부도덕한 사람의 존재는 유월절 잔치를 장례식으로 바꾸었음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이 죄인을 위해 슬퍼하지 않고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교회에서 이미 알려진 죄를 용인하는 것은 유월절 축제에 누룩을 넣는 것과 같습니다. 이 죄악은 교회의 것이 아닙니다. 축하. 바울은 그리스도의 삶을 이 절기를 지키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즉 유월절 음식으로 그리스도를 먹고 움직일 준비를 하고 우리가 죄로 더럽혀지지 않도록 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어린 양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고 우리는 약속된 상속 유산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격리, 신자의 삶의 죄는 불신자의 삶의 죄보다 훨씬 더 나쁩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격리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불순종하는 신자들로부터 우리 자신을 분리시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육 장 이 절 말씀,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 말씀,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고린도 신자들은 세상과 타협했을 뿐만 아니라 이교도 재판관들 앞에서 서로를 법정에 세움으로써 세상 앞에서 증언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거듭거듭 반복해서 네가 알지 못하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진리에 대해 무지했습니다. 우리는 천사들을 심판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막중한 책임을 그분의 백성에게 맡기신다면 오늘날 우리의 사소한 결정을 도와주실 수 없을까요?
우리는 변화된 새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미 우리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런데 왜 예전의 방식처럼 살아야 합니까? 이것은 무엇이 합법적인가의 문제가 아니라 무엇이 도움이 되는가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소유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 인간의 몸을 만드셨습니다. 성령으로 믿는 자들 안에 거하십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값주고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신자의 몸은 하나님께 속해 있으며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데 사용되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칠 장 구 절 말씀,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고린도전서 칠 장 십사 절 말씀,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결혼은 은사입니다. 모든 사람이 이 은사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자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각기 다른 이유로 미혼으로 남아 있습니다. 각 사람은 결혼에 관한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결혼은 사역입니다. 바울은 결혼 후 회심한 사람들의 질문에 답하며 이야기합니다. 구원받지 못한 배우자와 계속 함께 살아야 합니까? 예. 여러분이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 배우자들도 서로에게 훌륭한 사역을 할 수 있습니다. 서로가 주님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해 가면서 서로가 진실로 사랑할 때 가능합니다. 결혼은 소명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사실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기 전의 사실을 무효화하지는 않습니다. 유대인은 여전히 유대인이고 노예는 여전히 노예이며 결혼한 사람들은 여전히 결혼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제 주님의 도움으로 여러분은 더 큰 방법으로 그 부르심을 완수할 수 있습니다.
결혼은 도전입니다. 바울은 결혼의 축복을 부인하지는 않습니다. 특히 힘든 시기에 결혼 생활이 가져다주는 짐을 상기시켜 줍니다. 그리스도인 가정을 바로 세우는 것은 위대한 사역이지만 어느 누구도 가볍게 또는 부주의하게 이 사역에 뛰어들어서는 안 됩니다.
시편 열아홉 편 일 절에서 십사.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함이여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